그냥 한번 해볼게. 인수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 그러니까 내용은 제목이랑 막 연관지어서 개념 설명을 내가 막 하고 싶은데 그러면 너희들이 막 부담스러워할 게 뻔하기 때문에 일단은 쉽게 설명을 쭉 해보고 그 다음에 그 개념이랑 어떻게 연결되는지는 최종 결론적으로 알려줄 테니까 조금 어 이게 왜 제목이 저렇게 되지? 라는 그런 느낌으로 듣지 말고 일단은 그냥 아 그냥 저렇게 하라니까 그냥 그렇게 해야지 라는 마음으로 일단 그렇게 해보시고 그 다음에 연결 짓는 것도 들어보시고 어, 괜찮으면 그것까지 머릿속에 담는 걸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 그래서 어, 인수정리를 인, 이용한 인수분해는 어, 별표가 몇 개냐면은 다섯 개야. 왜 별표가 다섯 개냐면은 이거는 못하면 진짜 속상해. 난이도는 너무 쉬워. 못하는 애들은 별로 없거든. 근데 까먹어서 못해 보통. 그러니까 저거는 어, 못하면 너무 속상해지는 그런 이야기? 너무 기본기 of 기본기? 그러니까 앞에 있는 공식보다도 더 중요한 느낌. 오케이? 공식보다 더 중요한 느낌. 그래서 반드시 할 줄 알아야 된다. 그리고 못하는 애들은 시간 지나고 나면 별로 없는 것 같다. 그런 이야기. 어, 일단 스텝 원은 뭐냐면은 스텝 원은 어, 어떤 식이 있는데 그 식이 x에 대한 식이야. x에 대한 식인데 어, x에다가 집어넣었을 때 영이 되도록 하는 어떤 x를 찾아야 돼. 집어넣었을 때 영이 되도록 하는 x를 찾아야 되는데 그거 찾는 방법도 있는데 그 찾는 방법이 너무 좀 스트레스를 받거든. 그래서 일단은 너희들은 일 대입해보고 이 대입해보고 삼 대입해보고 마이너스 일 대입해보고 마이너스 이 대입해보고 마이너스 삼 대입해보면서 영이 되는 걸 일단 찾는 거야. 이게 쉬운 방법이야. 알겠지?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해보겠다라는 거야. 그래서 어, 대입했을 때 영이 되는 x 찾기. X 찾기. 그 다음 스텝 이는 뭐냐면은 스텝 이는 음, 그 수를, 그 수를 여기다 쓰고 영이 되는 수를 여기다 쓰고 이렇게 해서 조립제법하기. 조립제법하기. 그 다음에 스텝 삼는 뭐냐면은 스텝 삼는 나대식 세우기야. 이렇게 하면 되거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는 영. 얘를 인수분해 하래. 얘를 인수분해 하래. 그러면은 대입했을 때 영이 되는 숫자를 그냥 찾는 거야. x에다 몇 대입하면은 영 되지?
일.
잠깐만, 는 영 필요 없어. 어. 얘를 인수분해 할 거야. x에다 일을 대입하니까 영이 된다. 맞니? x에 일을 대입하니까 영이 되니까 일단은 그 일을 써.
예.
일을 쓰고 조립제법 하라고.
네.
어떻게? 일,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알아들어?
예.
그리고 조립제법해. 일 내려. 곱해서 일 써. 영이야. 영이야. 일 내려. 일, 영이야. 맞습니까?
예.
그 다음 뭐 하라고? 나대식 세우라고. 얘는 얘를 몇으로 나눈 거야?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로 나눈 거지. 몫이 뭐가 되는 거야?
X제곱 플러스 일.
그리고 나머지가 몇인 거야?
영.
영인 거야. 알아들었어? 해볼게. 그래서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을 요거 요거를 누구로 나눴어?
X
x 마이너스 일로 나눴어. 그때 몫이 뭐가 됐어? x제곱 플러스 일이 됐어. 나머지가 몇이야?
영.
이거 쓸 필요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그럼 봐봐. 그 왼쪽에 있는 식이 오른쪽 식으로 바뀌었네.
오.
맞습니까?
인수분해 됐다.
그걸 뭐라고 하죠? 인수분해한다고 하죠. 그러니까 저기 여기 이 식이 이 식이 어떻게 됐어요? 인수분해 됐네요. 맞습니까?
음. 아.
그래서 인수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는 이런 순서로 그냥 하면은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야. 너무 쉬운 얘기 아니야?
네.
안 어렵죠? 안 어렵죠? 그래서 만약에 이 뒤쪽 부분이 인수분해가 추가적으로 더 되면 걔를 인수분해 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게 사 차식이었으면은 이런 과정을 몇 번 거치면 되는 거야? 두 번 거치면 되는 거야. 왜냐면은 삼 차식을 인수분해하는 어떤 방법은 요거밖에 없거든. 다른 방법도 있었지만 뭐 그냥 이렇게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요거거든. 하, 근데 이게 제목이 왜 인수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냐면, 이걸 들어봐 이제. 여기서부터는 처음부터 내가 인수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의 어떤 개념을 설명하지 않은 이유야. 한번 설명해 볼게. 뭐냐면은 이걸 에프엑스라고 내가 해볼게. 에프엑스라고 해볼게. 난 지금부터 위에 있는 저 에프엑스식을 인수분해하고 싶어. 오케이?
네.
그래서 내가 지금부터 한 일은 뭐냐면은 여기에다 이 식에다 대입했을 때 영이 되는 x를 찾은 거야. 해보니까 어떻게 됐냐면은 에프 일이 몇이야?
영.
영이 나왔어. 그럼 에프 일이 영이라는 것은 에프 일이 영이라는 것은 에프엑스는 누구를 인수로 가져?
일.
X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는다.
네.
그게 인수정리잖아.
네.
에프 일은 영이라고 나오면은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는다. 요게 인수정리잖아.
예.
맞지? 그래서 먼저 뭐 한 거야? 대입했을 때 영이 되도록 하는 그 x를 찾고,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일이 뭐야? 지금 나누는 식이잖아. 얘로 나눠가지고 나대식을 세워서 인수분해하자. 그런 의미에서 인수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라고 제목은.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네. 네.
엄청 중요한 얘기죠. 나대식 관련된 스토리까지 있으니까 엄청 중요한 얘기란 말이야. 근데 이제 애들은 이런 의미는 정확하게 모르고 그냥 어떻게 하는 거야? 대입했을 때 영 되는 거 찾고 조립제법 한 다음에 그냥 나대식도 몰라. 그냥 그냥 세우는 거야. 그냥 관성적으로. 일단 뭔 말인지는 아시겠죠? 이런 느낌으로 인수분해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한답니다. 다음 페이지 구십일 페이지, 구십일 번 한번 풀어보도록 하세요. 바로 이 번 같은 경우는 연속으로 두 번 인수분해 조립제법 처리하면 돼요. 풀어보세요. 일단 하겠습니다. 구십일 번의 괄호 일 번 같은 경우에는 x에다 넷 대입하면 영 나오죠?
일.
일 대입하면 영 나오죠? 그래서 쉽게 바로 일로 조립제법 땡깁니다. 일로 조립제법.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일, 영, 마이너스 삼, 이 이렇게 되고
일, 영, 마이너스 삼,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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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영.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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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제로. 항상 여기가 영이 나와야 돼. 영이 안 나오면 안 되는 이유가 뭘까?
왜냐면 그럼 나머지가 생기니까.
나머지가 생기니까 걔는 인수분해가 된 게 아니지. 그러니까 인수분해가 됐다는 거는 괄호들의 곱셈으로 처리가 돼야 되는데 뒤에 플러스가 나오면 걔는 인수분해가 끝난 거죠. 끝난 게 아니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가 반드시 영이 나와야 된다. 인수분해가 되려면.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나눗셈에 대한 등식 세우는 거야. 너는 누구로 나눴을 때? 누구로 나눴을 때? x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이 뭐가 된다?
X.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가 된다. 나머지는 영이니까 쓸 필요 없다. 인수분해 됐네. 그지? 여기 뒤쪽 인수분해가 더, 더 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더 되죠? 그러면 인수분해 추가로 더 해주면 되겠다. x 마이너스 일 그리고 x 마이너스 일 플러스인가?
마이너스. 네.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어, x 마이너스 일 두 개 있으니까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고 x 플러스 이 이렇게 처리하면은 끝.
제곱.
괄호 일 번. 맞습니까?
오케이.
음, 다른 얘기도 조금 이따 더 해줄게. 괄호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어, 결론만 먼저 얘기할 테니까 그거에 대한 의문은 조금 이따 설명할 거니까 일단 결론만 먼저 얘기할게. 어떻게 하냐면은 대입했을 때 영 되는 걸 처음부터 두 개 찾고 시작해. 알겠지? 대입했을 때 영 되는 걸 두 개 찾고 시작해. 첫 번째는 뭐지?
이.
마이너스 일.
이니? 또 뭐 있지? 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그래서 그 두 개로 순서 상관없이 그냥 연속으로 조립제법 땡겨. 알겠지? 순서 상관없이. 그래서 어, 마이너스 일이랑 이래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로 조립제법 땡길 거고 그리고 이로도 조립제법 할 거야. 알겠지? 연속으로 이렇게. 오케이? 할게요. 일, 마이너스 삼, 삼, 일, 마이너스 육. 한다. 그러면은 내려오고 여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사, 칠, 뭐야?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육, 육 돼서 여기 영 되는 거. 그러니까 영이 안 되면 안 돼. 반드시 영이 돼야 돼. 영이 안 되면 이상한 일이 생겨. 오케이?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조립제법 땡겨야겠죠? 일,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삼, 육, 영. 영이 되는 게 확인이 돼야 돼. 맞습니까?
네.
그러면은 차분히 한번 해볼게. 이렇게 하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은 쪼르릉 여기 위에서 일단 위쪽에서 나대식을 세워봐. 위쪽에서. 위쪽에서 나대식을 세우면은 x 플러스 일 그리고 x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칠 엑스 마이너스 육이 돼. 요거 이해돼야 되는데.
위쪽에서 나대식을 세운 거야. 너를 x 플러스 일로, 일로 나누면은 몫이 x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칠 엑스 마이너스 육이 되고 나머지가 영이다. 이렇게 세운 거야.
네, 맞죠.
맞습니까?
네.
그런데 그 밑에 있는 건 뭐냐면은 밑에 있는 거는 너를 다시 누구로 나눈 거야? x 마이너스 이로 나눈 거야.
마이너스 이.
그래서 어 이게 뒤에 플러스 영이기 때문에 원래는 여기 쓸 때 중괄호 치고 써야 되거든? 근데 분배할 필요가 없어. 그리고 어차피 이 결과가 나머지가 영이 돼버릴 거라서. 그래서 너를 가지고 다시 나대식을 세우면은 너의 나대식이 어떻게 될 거냐면은 x 마이너스 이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이 될 거라고.
네.
맞습니까?
네.
요만큼에 대한 나대식, 여기 원래, 원래 플러스 영이 있어가지고 만약에 나머지가 있으면은 여기 중괄호 치고 해가지고 분배하는 과정이 필요한데 그 과정이 필요가 없다고. 그러니까 나머지 영이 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네? 그래서 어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그냥 마무리할 수 있다? x 플러스 일 그리고 x 마이너스 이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인수분해를 마무리할 수 있다. 뒤쪽 부분은 인수분해 더 이상 안 돼.
어? 안 돼요?
안 돼요.
마이너스 삼하고 일 하면 안 돼요?
마이너스 삼하고 일하고 곱하면 여기 플러스 삼이 아니라 마이너스 삼이 되죠.
아, 안 돼요.
아까 전에 똑같은 실수했지.
네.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 그러니까 뭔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은 나머지가 영, 영으로 이렇게 떨어지면은 연속적으로 조립제법 한 다음에 맨 끝에다가 최종 결론을 이렇게 쓰면 되지 않을까 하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싶은 거야. 다시 처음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을 때 영이 됐다는 거는 너는 누구를 인수로 갖는 거야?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을 때 영이 됐다는 것은 x 플러스 일을 인수로 갖는다는 거야.
x 플러스
동의돼?
예.
마찬가지 방식으로 이를 집어넣었을 때 영이 됐다는 것은 x 마이너스 이도 인수로 갖는다는 거야. 그러면 요거 두 개 쓰고 뒤에다가 뭔가 쓸 수 있는 거지.
네.
그 최종 결론은 언- 언제나 어디 나온다? 여기 나온다. 엄청 중요한 얘기야.
선생님 그럼 물어볼 거 있어요.
어.
마이너스 일이랑 이의 위치를 바꿔서
바꿔도 똑같다고. 순서 바꿔도 똑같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그러니까 여기 맨 마지막 이 결과, 결과는 똑같이 나올 거라고. 한번 해봐, 심심하면. 아시겠죠?
네.
정리할 시간 줄게. 밑에 것도 풀어보면 되겠죠? 집중해봐.
네.
집중해봐. 바로 일 번에 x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영이 됐어. x에다 일을 집어넣으면 영이 됐어. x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영이 됐어. 그럼 저 식은 누구를 인수로 가져?
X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져가. 그러면 내가 그냥 x 마이너스 일이라고 이렇게 쓸게.
예.
앞에 뭐라고? x 마이너스 일이라고 이렇게 쓸게. 가능?
네.
네.
저 괄호만 그냥 채우면 되는 거 아니야?
그쵸?
여기 뭐 해야 돼?
X제곱.
x제곱 와야 돼. 여기 뭐 와야 돼?
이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가 오는 것밖에 안 되는 거 아니야? 다른 거 있어?
없어요.
다른 옵션 없지. 그러면 이제 여기만 채우면 되네? 적당히 채워보자. 요거 하고 이렇게 했을 때 이 차 함계수 몇이야?
마이너스 이, 영이요.
이 차 함계수 몇이냐고? 영이지. 이렇게 했을 때 x, 마이너스 x제곱이면은 이렇게 했을 때 플러스 x제곱 돼야지
X 어.
아.
되겠지.
오.
다시.
다시.
그런
일단은 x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영이라는 것은 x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는다. 그래서 x 마이너스 일 쓰고 몫자리를 채울 예정이라고. 몫의 추론이야. 위에 있는 식하고 아래에 있는 식은 완벽하게 동일한 식이 돼야 되니까 여기 괄호 안에 들어갈 게 뭔지를 생각해보자고.
아, 예, 예.
맞지? 그러면 반드시 여기 뭐 해야 돼? x제곱이 오는 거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어. 안 그래? 모르겠어?
네? 아니요?
알겠죠? 그 다음 상수는 뭐가 될 수밖에 없어? 마이너스 이가 될 수밖에 없어. 그지? 일 차항 가지고 생각해봐도 되거든? 왜냐면 이 차항이 안 보이니까 일 차항 요거 가지고 생각해보자 이번에. 그러면은 어, 일 차항은 요거랑 요거랑 곱해서 나오고 얘랑 얘랑 곱한 결과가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도록 만들어줘야 돼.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지금 마이너스 이 엑스니까 이렇게 했을 때 마이너스 x가 돼야 되니까 여기 플러스 x가 오면 되네.
플러스 X. 음.
맞죠? 이런 식으로 추론을 해볼 수 있다고. 맞습니까? 그래서 조립제법 쓸 필요 없이 그냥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 할 수도 있겠구나.